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김주하입니다. 저는 7월 27일부터 8월 2일까지 필리핀 안티폴로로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저희가 선교하는 교회에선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되고 있었는데 어느 한 연령만 드리는 게 아닌 어린아이들부터 성인들까지 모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만약 제가 하나님이라면 모든 예배를 기쁘게 받겠지만 필리핀에서 드리는 예배에 더 눈길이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과는 다르게 예배가 예배가 아닌 마치 축제 같다는 느낌이 들었고 나이대에 상관없이 모두 찬양을 드리고 율동을 하며 즐겁게 예배를 드리는데 그걸 보니 항상 작고 소심하게 예배를 드리던 제가 창피해졌습니다. 이번 선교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예배에 대해 다시 생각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또 저는 이번 선교하는 내내 하나님의 존재를 뚜렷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선교하던 날짜에 태풍이 올 거라는 예보가 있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저희가 차로 이동하거나 숙소에 도착했을 때만 비가 오고 야외에서 활동하거나 짐을 실을 땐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 신기한 광경을 눈으로 직접 보니 이건 우연이 아닌 하나님이 이 선교를 도우시고 함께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사실 전 이번 선교를 준비하는 동안 이게 선교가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선교는 말씀을 가르치고 찬양만 드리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정작 준비하는 건 딱지치기, 스크래치, 미니 체육대회. 이게 과연 선교에 도움이 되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필리핀에서 선교를 드리니 제 시선과 생각이 편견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한 필리핀 친구가 저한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자신의 친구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그냥 옆집 친구라고요. 제가 그 친구한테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있냐고 물으니 너무너무 재밌다고 매일 교회에 와서 활동하고 싶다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보기엔 엥 싶던 활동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던 사람을 교회로 데려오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어색하고 딱딱한 곳이 아닌 모두가 즐겁고 또 오고 싶은 곳으로 느껴지도록 하시고자 세우신 큰 계획이었습니다. 이번 선교에서 본 것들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전 퍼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몇 피스만 봤을 땐 이게 뭐지 싶던 계획이었는데 알고 보니 엄청 커다란 그림이었습니다. 저는 고작 몇 피스만 맞췄을 뿐인데 하나님은 제가 상상하지도 못한 큰 그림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제가 선교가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이 마음을 이어가도록 제 진로에 대한 길까지 예비해 두셨습니다.
예수님을 알리려고 선교를 갔는데 오히려 제가 예수님에 대해 배우고 왔습니다. 이번 선교는 학교나 학원에선 배우지 못할 많은 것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준 시간이었습니다. 제 친구들에게도 꼭 가라고 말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선교를 통해 예수님께 한 발짝 더 나아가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